최근 언택트 소비 시장과 이를 이끌고 있는 엠지세대가 새롭게 떠올랐습니다. 엠지세대는 가정과 학교에서부터 개인의 다양성을 인정받으며 자란 세대를 말하는데요. 이들은 트렌드에 맞추기보다는 나의 취향을 존중해주고 나다움을 강조할 수 있는 브랜드를 찾아 소비합니다. 함께보다 혼자가 더 익숙한 지금, 그동안 분산되어 있던 시선이 자신에게 집중되면서 나만의 것, 나다운 것이 소비의 기준이 된 것이죠. 또한 티비나 인쇄 등의 광고 효과가 감소하면서 브랜드들은 자신만의 세계관이 담긴 매력적인 서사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각 브랜드는 제품에 긍정적인 서사를 입히기 시작했고, 소비자들은 나만의 색깔을 찾을 수 있는 서사를 가진 브랜드를 선택하게 된 것이죠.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고 소비자를 끌어들이는 힘, 내러티브를 소개합니다. 내러티브는 이야기 자체를 넘어 특정한 관점이나 가치관을 반영하고 이를 고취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요즘 잘나가는 기업들의 공통점은 소비자들의 팬덤인데요. 자신의 이야기에 가치관을 반영한 브랜드만의 감성과 상징은 대중의 강력한 주목을 받고 있죠. 미디어 환경이 더욱 파편화되고 수요자 중심으로 바뀌면서 자신만의 매력적인 서사를 만드는 일이 마케팅의 주요 역할이 된 지금, 효과적인 내러티브 마케팅을 위해선 기본적으로 사회와 문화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많은 브랜드들이 소비자의 이야기와 행동을 브랜드 문화에 연결하고 시대 정신을 결합해 강력한 힘을 발휘했죠. 장기적으로는 브랜드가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고찰해야 합니다. 브랜드가 어떤 역할을 하고 무엇을 세상에 가져오고 무엇으로 알려지기를 원하는가를 강하고 일관되게 커뮤니케이션할 때 서사가 구축되는데요. 이런 서사를 잘 구축한 브랜드 사례를 살펴볼까요? 애플은 인간의 창의성을 중심으로 브랜드 서사를 구축했죠. 제품이 출시될 때마다 스토어 앞에서 밤새 줄을 서는 열성적인 팬들을 보면 이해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최근엔 다양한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매체를 통해 공감대와 매력을 갖춘 서사를 대중에게 보여주는 것이 곧 경쟁력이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정체성의 중요성이 가속화되는 지금, 내러티브 자본은 개인에게도 필요해졌는데요. 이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나다움은 살아남는 전략이 됩니다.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과정을 지켜본 사람들은 그의 비전과 세계관을 담은 내러티브에 열광했죠. 과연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입니다. 현대사회에서 내러티브는 강력한 힘을 가진 자본이 되었는데요.
이처럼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만의 이야기, 그 이야기에 진정성을 담는다면 성공적으로 내러티브를 구축할 수 있을 겁니다. 변화하고 있는 소비 시장이 각자의 정체성과 세계관을 찾는 기나긴 오디세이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내러티브는 무엇인가요?